코로나19 감염증 예방을 위한
슬기로운 학교생활.
그동안 여러분 모두 건강하게 잘 지내셨나요? 선생님과 학교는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학교에 등교한 후 우리가 코로나19 예방을 위해 어떤 것을 지켜야 하는지 미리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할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코로나19 감염증은 코로나19 바이러스에 감염되어 발생하는 호흡기 증후군입니다. 주요 증상으로는 발열, 기침, 인후통 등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등교하게 되면 등교할 때 한 번, 급식실 가기 전 또 한 번, 총 하루 두 번 열이 있는지 측정하게 됩니다. 열이 있거나 기침, 인후통 등의 증상이 있을 때는 꼭 선생님께 알려주세요. 매일 아침 학교에 가기 전에 여러분이 확인해야 할 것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열이 있거나 기침, 인후통 등의 증상이 있을 때는 꼭 선생님께 알려주세요. 증상이 없다면 마스크를 쓰고 학교에 갑니다. 37.5도 이상의 열이 있거나 기침, 인후통 등의 호흡기 증상이 있다면 담임 선생님께 전화하고 학교에 가지 않습니다. 3에서 4일이 지나도 열이 지속된다면 콜센터나 보건소로 문의합니다. 다음은 학교에서 여러분이 지켜야 할 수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마스크는 학교에 있는 동안 항상 착용합니다. 손은 비누를 이용하여 뽀득뽀득 30초 이상 올바른 방법으로 씻어주세요. 식사를 하는 동안 마스크를 착용하고 있지 않을 때 기침이 나면 옷소매로 코와 입을 가리고 기침 예절을 지켜주세요. 코로나19로부터 완전히 안전해질 때까지는 서로 손을 잡는 등 신체 접촉은 조심합니다. 개인의 물건도 친구들과 나눠 쓰지 않도록 합니다. 급식실에서 지켜야 할 코로나19 예방을 위한 예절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급식실에 가기 전에 체온을 한 번 더 측정합니다. 만약 이때 열이 나면 급식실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열이나 호흡기 증상이 없다면 친구들과 함께 급식실로 이동합니다. 마스크는 식사 바로 직전에 벗고 식사가 끝나면 즉시 착용합니다. 배식을 위해 줄을 설 때에도 양팔 간격 거리를 지켜주세요. 식사를 하는 동안 친구들과 대화하지 않습니다. 학교에서 열이 나거나 호흡기 증상이 있으면 어떻게 할까요? 열이 나거나 목이 아프고 기침이 나면 담임 선생님께 바로 알려주세요. 교실에 비치된 보건용 마스크를 착용하고 선생님과 함께 일시적 관찰실로 이동합니다. 일시적 관찰실에서는 마스크를 벗지 않습니다. 대기하고 있는 다른 친구들과도 양팔만큼 거리를 두고 앉아주세요. 부모님이 오시면 함께 집으로 돌아갑니다. 한 가지 더.
발열이나 호흡기 증상이 있어 집으로 돌아가게 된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증상이 없어질 때까지 학교에 오지 않고 집에 머무릅니다. 가정 내 관찰 서식을 작성해서 증상이 없어진 후 등교 시 제출하면 출석이 인정됩니다. 가정에 머물면서 발열이나 호흡기 증상이 좋아지는지 계속 관찰합니다. 담임 선생님과 수시로 연락하며 상태를 알려주세요. 열이 3에서 4일 지속되면 콜센터나 보건소로 연락합니다. 등교 중지 기간 동안 바깥 외출을 삼가하고 집안에 머물러 주세요. 집안에서도 개인위생을 철저히 지키고 회복을 위해 충분한 휴식을 취해주세요. 올바른 손 씻기 영상 보면서 다 함께 손 씻기 연습해보겠습니다.
감염병 예방의 시작은 손 씻기입니다. 손 씻기 6단계 방법. 1단계. 손바닥과 손바닥을 마주대고 문질러주세요. 2단계. 손등과 손바닥을 마주대고 문질러주세요. 3단계. 손바닥을 마주대고 손깍지를 끼고 문질러주세요. 4단계. 손가락을 마주잡고 문질러주세요. 5단계. 엄지손가락을 다른 편 손바닥으로 돌려주며 문질러주세요. 6단계. 손가락을 반대편 손바닥에 놓고 문지르며 손톱 밑을 깨끗하게 하세요. 감염병 예방은 내 손으로. 올바른 손 씻기. 질병관리본부.
코로나19 감염증 예방을 위한 슬기로운 학교생활 꼭 기억하고 실천해주세요. 건강한 모습으로 학교에서 만나요.